저는 어렸을 때도 그 당시에 우리 윤리 선생님 하시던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해줬어요. 학교 다닐 때. 우리나라 군인들이 베트남 가서 민간인 학살한 부분이 많아가지고 우리 언론이나 뭐 우리 관련된 책에서는 그런 얘기가 안 나오지만 베트남 사람들의 원성이 크다더라. 그러니까 한국 군인들도 외국에 나가서 민간인 학살한 어마어마한 사건들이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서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필연적으로 위안부 문제 같은 게 저는 비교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일본이 전 세계적으로 지탄을 받는 게 반성하지 않는 거지 않습니까? 이명박 씨처럼. 마찬가지로 베트남 양민 학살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반성을 안 하다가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사과의 뜻을 표했었거든요. 이 세력이 한 것도 아닌데. 근데 이번에도 문재인 대통령 지금 베트남 가셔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모범적인 협력 관계를 발전시켜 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마음에 남아있는 양국 간의 불행한 역사에 대해 유감의 뜻을 표하며 양국이 미래지향적인 협력 증진을 위해 함께 힘을 모아가길 희망합니다.
예.
일본도 이런 이야기를 좀 속 시원히 우리한테 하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세대들은 베트남 참전하고 직접 관계에 있지 않지만 우리 형님 세대들, 아버지 세대들이 대부분 이제 관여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 보면 베트남을 베트콩이다 이렇게 해서 비하하고 또 베트남 그 양민들, 베트남 국민들을 매우 그 미개한으로 폄하해서 그 당연히 죽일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예전에 뭐 아메리카 대륙을 백인들이 점령할 때 거기 원주민들, 원래 살았던 사람들, 인디언들을 죽일 때 그런 감정들을 갖지 않았을까. 그런데 이번에 대통령께서 진실된 마음으로 베트남과 관계에 대해서 사과할 건 사과하고 미래로 나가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아마 베트남 국민들은 좋아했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문재인 대통령이 이름하여 요즘에 외교 천재로 불리고 있거든요.
네.
지금 한반도 또는 북핵 문제를 풀어내는 그 방식이 천재여서 천재라기보다는 정석으로 풀고 있는 것이 결론적으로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 이런 거거든요.
네.
진심으로 대하고 그리고 이것들을 순리대로 풀기 시작하는 외교 천재처럼 보일 정도로 워낙 풀기 힘든 문제였기 때문에.
네. 베트남이나 미얀마나 이런 데는 앞으로 우리 한국 기업 입장에서도 뭐 그동안도 그랬지만 더 많이 그 시장 진출을 해야 되고 그래서 관계를 정상화시키고 잘 해놓는 것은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네.
시장이 뭐 중국, 인도라든지 말고 이제 떠오르고 있는 시장이 이제 동남아시아 쪽, 아세안 이런 쪽이라고 보거든요.
네. 네.
우리나라 국민들이 별로 관심 없을 때에도 이런 쪽에 가서 이제 하나씩 초석을 다져 놓는 거죠.
네.
그런 시장들이 아직 굉장히 많이 열려 있고요. 인구가 굉장히 많은 쪽입니다. 인도네시아라든지 베트남이라든지 이쪽이 인구가 뭐 중국이나 인도에 비할 바는 아닌데 그쪽 아세안으로 묶어놓으면요. 수억 정도의 인구를 갖고 있는 그런 신세계라고 좀 보면 맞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특히 이제 이번에 대통령이 베트남에 가서 박항서 우리 감독, 축구 감독 그 시축도 하고 축구 그래서 더 박수를 많이 받고 이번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국가대표 게임에서 2위까지 갔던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더 아마 베트남 국민들이 좋아했을 것 같아요.
예. 어쨌든 베트남은 사실은 미국이 진전쟁이거든요.
예.
베트남 전에 참전해가지고 결국 미국이 진전쟁인데 그리고 나서 공산화가 된 뒤에 나중에 이제 다시 이렇게 열리는 어떤 과정 속에 한국에서의 이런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의 연이은 사과들이 그쪽 국민들 입장에서는 양민이 학살당하잖아요. 그러면 적개심을 갖게 되거든요. 반한 감정 같은 게 있어요. 심한 게 좀 있었다 그러는데 진정 어린 사과, 꼭 그게 뭐 시장을 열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역사적으로 청산을 시켜놓고 나면 국민들 마음은 풀리는 거죠.
베트남 다녀오셨습니까?
예, 다녀왔죠. 예, 예, 갔다 왔죠.
호지민 생가도 좀 보시고, 네.
예. <laughs> 이런 뜬금없는 질문.
그 베트남 국민들은 진짜 호지민에 대해서 친근하게 느끼고 호 아저씨라고 할 정도로 지도자로 느끼고 그런 것 같은데, 저도 예전에 대학생 시절 때는 베트남 이야기를 다룬 황석영의 무기의 그늘 뭐 이런 책을 통해서 베트남과 베트남 전쟁과 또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접할 수 있었던 것인데, 한 베트남 간에 이제 좀 더 내밀한 역사 이야기가 좀 오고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베트남이 우리 한국하고 분단 상황도 비슷하고 우리는 38선인데 거기는 17도선이던가 18도선인가 비슷하고 그런 역사적 배경도 좀 비슷하고 그래서 참 공감이 많이 되는 두 나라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외국에서 열심히 하고 다시 돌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한국이 미국 철강의 관세 대상국에서 지금 일단은 제외가 됐거든요.
예.
근데 한국만 그런 건 아니고요. 한국, EU, 아르헨티나, 호주, 브라질, 캐나다, 멕시코 이렇게.
일단 이제 미국이 보호무역주의를 채택하면서 트럼프가 아무튼 자국의 노동자와 일자리를 지키겠다는 이유로 해서 자동차 분야, 철강 분야 여러 분야에서 이 관세를 세게 매기기 시작했죠. 철강 관세 특히 이제 시작했는데 일단은 우리 대한민국의 노력도 더해져서 4월 말까지 유예가 되고 다시 재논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크게 참 박수를 보냅니다. 다만 이 미국 입장에서 이 재논의를 하는 목적이 뭘까? 이건 순전히 한미 FTA에서 특히 자동차 협상에서 유리한 협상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하는 것 아니냐. 그러니까 철강 부문에 강한 태클을 걸었다가 철강 부문을 좀 풀어주는 채 하면서 실제로 한미 FTA의 자동차 분야의 이 협상을, 재협상을 유리하게 가져가려고 밑밥을 줬다 던졌다 하는 점에서 좀 씁쓸한 거죠.
예.
그러나 어떻든 우리가 더 노력해서 철강 부분도 관세, 적정한 관세가 매겨졌으면 좋겠고, 더더욱 이제 한미 FTA 과정에 협정이 재협정이 잘 됐으면 좋겠다 싶어요.
예. 네, 맞습니다. 결국은 한미 FTA 재협상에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전략 중에 하나라고 보는데 어쨌건 간에 저는 이런 관점도 있다고 보거든요.
네.
트럼프 입장에서는 한국이 굉장히 중요한 나라가 됐어요. 본인 입장에선.
네, 네.
지금 아베하고요. 트럼프가 내부적으로는 어마어마한 위기에 쌓여 있는데 그걸 문재인 대통령이 풀어줄 위치에 지금 키를 갖고 있는 거에 좀 가까워서 아베도 내부적으로 지금 굉장히 어마어마한 위기지 않습니까? 그 위기를 북한과의 문제로 풀어내려고 한다.
네.
한국에서 반미 감정 같은 게 생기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트럼프 입장에서도. 여기에 뭐 EU나 아르헨티나나 호주, 브라질 등등이 속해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눈치는 보고 있다는 게 일단 보여지는 측면입니다. 그리고 원래 철강 관련한 거는 타겟이 한국이 아니고요. 원래는 중국이라고 보는 게 맞죠.
중국은 그대로 관세를 시행할 거 하는 거고요.
네.
우리 한국과 EU 이런 데는 이제 유예를 시켰는데 아무튼 유예 과정에 저는 아무튼 한미 FTA 협정 과정에 제가 국회의원 초선이었는데 그때도 조금 불만이긴 했어요. 그때 지금 이 협상을 주도하고 있는 김현종 통상교섭본부장이 그 당시에도 통상교섭본부장이었고 한미 FTA 협정을 리드해 갔던 정부 당국자이기도 했는데 다시 이제 김현종 본부장이 이번에 또 이런 철강 협상을 잘 해서 뭐 아무튼 좋은데요. 그때 맺어진 한미 FTA를 일방적으로 미국이 재협상을 요구해 온 것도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트럼프 정부가 생기고 나서 그것도 좀 부당했는데 이런 식으로 철강을 고리로 삼아서 철강 관세를 고리로 삼아서 한미 FTA를 재협상을 유리하게 끌고 가려고 하는 미국이 좀 미워요. 네.
이명박 구속 이후의 이슈는 사실은 개헌이라고 보고 다음 주 월요일이면 개헌이 발의가 된다고 하니까 대통령 발의 개헌이 그러면 이제 그 개헌 이슈로 좀 끌고 가고 이명박 씨 관련한 이제 구속 이후의 어떤 이슈가 좀 있을 것 같고 이 과정 속에 4월 달이 됩니다. 4월 달이 되면은 바로 그 달에 있을 남북 정상회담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달에 북미 정상회담 사이에 남북미 정상회담이 있을 가능성도 있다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치권 일정이 지방선거 때까지 빅 이슈들로 그냥 이렇게 꽉 채워지게 되는 그런 상태라고 보면 되는데
저는 한미 간의 철강 관세 문제가 잘 풀렸고 앞으로도 잘 풀리길 바란 것인데요. 이거 외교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경제의 문제이기도 하고 그래서 외교나 정치 일정은 이렇게 잘 술술 잘 풀려가는데 이제 경제 분야에서 철강 관세 문제가 풀리듯이 경제 영역에서 잘 좀 풀려서 지금 저 야당이나 이런 데서는 발목 잡기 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뭐 다 잘해버리니까. 그런 점에서 경제 영역에서도 좋은 성과가 문재인 정부에서 나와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자, 어쨌든 세상은 사필귀정으로 돌아가고요. 결국에는 정의가 승리한다는 거를 이명박 씨가 입증해준 이런 케이스라고 봐요. 권력은 무한하지 않다. 화무십일홍, 권불십년. 이게 상징적으로 드러난 거고요. 재판으로는 대법원의 판례가 남듯이 역사적으로는 이런 사례가 남습니다. 사실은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 국정원 특활비라든지 당선 축하금 같은 것들을 받지 않으면서 실제로 깨끗한 정권을 유지하기 노력했던 게 사실이에요. 일부 약간의 잡음은 있었지만 그 역사를 다시 역진시켰던 바로 그 인물이고요. 심지어는 다른 방송에서도 다루겠습니다만 노무현 대통령을 봉화 내려가자마자 사찰하기 시작하는 그 부도덕함도 보이는 거고요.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이명박의 이런 험한 꼴로, 사실은 이명박 씨 어제 본인의 자택에서 차에 타는 순간 외부에서 보일 수 있는 마지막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20, 30년 지나서 지병 같은 게 있어서 도저히 감옥 생활을 못할 정도가 아니라 그러면 사실상 나오기 힘들다고 봅니다. 물론 단서가 하나 있어요. 정권이 바뀌지 않아야 되죠. 정권이 바뀌면 사면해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들의 전략은 문재인 대통령 이후에 정권을 되찾아서 박근혜, 이명박 사면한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38년 후에 본다 이거죠.
그렇죠. <laughs> 그때 내가 살아있을까 싶어.
네, 아무튼 역대 대통령이 줄줄이 구속되는 아픔입니다만 적폐청산의 과정이고, 문제는 이런 것을 예전 같으면 막 정치 보복이다, 구속돼서는 안 된다 이런 여론도 있을 법한데 전혀 그런 여론이 없이 적폐청산에 박수 보내주고, 그런 점에 대해서 참 우리 문재인 정부가 잘해나가고 있다 싶어요.
국민들이 더 놀라웠다고 저는 봐요.
네, 그렇죠.
국민들이 안 속아 넘어가는 거죠.
옛날 같으면 막 여론 조작해서 뭐 구속하면 안 된다, 두 명의 대통령을 어떻게 구속